새해에 대한민국 경찰은 진정한 국민의 경찰로 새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찰청장 직무대행 유재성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칠일 경찰청 정부 업무보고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찰이 나아갈 방향을 확인하고 헌법과 인권 수호를 향한 경찰의 다짐을 더욱 단단히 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새해에 대한민국 경찰은 헌법과 인권의 가치를 내면화하고 경찰활동 전반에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 진정한 민주경찰의 모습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또한 민생범죄에 최우선 대응하기 위해 수사 역량을 강화하고 촘촘한 통제장치를 구축해 경찰 수사에 대한 신뢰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보이스피싱, 마약, 초국가범죄 등에 엄정 대응하여 국민 안전을 지키는 민생경찰로 나아가려 합니다. 국민 여러분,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말연시 국민 여러분 모두 안전한 일상 속에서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실 수 있도록 대한민국 경찰은 항상 국민 곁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